안녕하세요. 제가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 <laughs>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어요. 제가 둘째를 임신했습니다.
주차 중 충격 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laughs> 지금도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입덧 캔디를 먹고 있는데 입덧이 정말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의준이 때도 심했는데 의준이 때는 사실 저만 생각을 하면 돼서 그때는 이제 다른 활동 같은 거를 그래도 아예 안 할 수 있으니까 괜찮았는데 지금은 의준이도 보고 또 입덧까지 하려니까 영상을 찍을 틈이 없더라고요. 영상을 찍어놔도 그거를 편집할 틈도 없고 그래서 진짜 이제는 조금 괜찮아져서 오늘 영상 오랜만에 틀었습니다. 또 둘째 소식도 알리기 위해서 <laughs> 둘째를 계획했는데 계획하고 거의 바로 둘째가 생겨가지고 축하할 일이 저희 집에 또 생겼습니다. 지금 둘째가 생겨서 이사를 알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도 전세를 내놔가지고 지금 엄마 집에 의준이를 봐달라고 하고 지금 전셋집을 보여주고 가는 길입니다. 의준이 때도 입덧이 심해가지고 진짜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때 거의 한 달에 한 8kg인가 9kg가 빠졌거든요. 이번에는 다행히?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엄청 속이 아프고 좀 그런 게 심해가지고 대부분 이 주수에는 겪는 일들이겠죠? 지금 제가 한 8주 정도 됐는데 여튼 그래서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런닝머신 완전 맛들렸네 진짜. 아니 하루에 몇 번을 하는 거야 대체 런닝머신을. 어우, 방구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완전 똥방구요. 재밌나 봐. 계속 해달라 그래.
어이? 어이? 의준이, 해봐.
자리 잡아야 진짜. 아이, 재밌어. 너무 좋아.
어이?
정혜준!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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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 나오나 할아버지를 그렇게 양손으로다가 응원해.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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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 어우, 너무 정신없다 근데 요준아 이거. 어우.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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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 그것도 켜줘? 응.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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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 <laughs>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를 왜 이렇게 응원하시나? 다음에 얘 데려가 콘서트에. 응? 데려가야 쓰겠어, 안 되겠어. 최연소 관람객이 될 수도 있어.
네, 네.
니네 할머니 지금 난장판 된 집 치우느냐고 허리가 센다 세. 할머니 응원해 유준아. 이면미, 이면미, 이면미. 아이고 머리야.
그렇게 똥 냄새 나게 방금 깼더니.
그런 거, 어.
<laughs>
지금 싸는 거 같아.
싸.
응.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
거기 문만 열면 가. 거기 문만 열면 가.
똥 쌌어 안 쌌어? 응아. 응아가 뭐고 막 지야 아주 그냥 뭐 하나 그냥 걸레. 알았어, 알았어. <laughs> 왜 청소 안 하냐고?
<laughs>
아유, 아유. 가진 참견을 저렇게 다 하니. 응.
엄마 똥 쌌나 봐줘.
에이. 응.
쌌으면 갈게. 청소 다 했다고 지금은 타박하러 간겨?
이리 와봐. 아이고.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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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어쩌저저저저. 뭐 이렇게 맨날 엉덩이야.
<laughs> 또 뭐 만지러 갔어?
배고플라나?
이따가 간식 좀 두둑하게 주긴 해야 돼.
응.
왜냐면 4시 반에 그거니까. 마셔, 의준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고구마 나 내놔?
이것도 먹어.
그려. 우유랑 먹어야 맛있지. 저리 치우래. 지 먹기 싫은 거는 거기 가서 줄 섰다 줄 섰어.
이것도 먹어. 응. 아니야?
닫는 거 봐, 저거. 먹기 싫어.
주세요 해. 주세요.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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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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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랑해요.
너무 사랑하네.
할아버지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
의준이 어디 있어, 의준이?
여기.
네.
<laughs>
할아버지 팔, 의준이 팔, 팔. 여기 있대. 팔. 할아버지 사랑해. 할아버지 잉크 해줘봐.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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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 할아버지 만세 해줘봐. 만세. 아, 누가 와? 선양이지.
나!
할아버지 만세. 할아버지 사랑해.
<laughs>
할아버지 사랑해.
할아버지 못 만져. 없어, 거기 없어.
못 만져? 못 만져. 아가. 할아버지 어디서? 그러면 할아버지 방만 찾아. 할아버지 팔 보여줘. 할아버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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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laughs> 할아버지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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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 아이고, 아이고 진하게 해주네.
저렇게 잘 먹는데? 아이 맛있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왜 왔어? 못 살아, 잘하니까.
그냥 안 재우고 갈까봐.
이게 뭐냐고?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할머니 사랑해요 해드려.
엄마야. 할머니 사랑해요 해줘봐.
사랑해요.
엄마 별꼴이야. 이 할머니는 마음에 드나 보네. 엄마. 할머니가 부르잖아. 할머니 사랑해 해봐. 할머니 사랑해요 해봐.
한 건 자기가 책임지네 그래도.
여기 깨야지 여기다. 여기다. 됐다.
이야, 집념이 있어.
지금은 요미체라고 그 약간 미술? 음악? 뭐 이런 거 체험하는 애기들 문화센터 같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 예약을 했는데 의준이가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가서 재밌게 놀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낮잠을 재우고 갔어야 되는데 나 잠을 너무 안 자가지고 지금 아슬아슬하게 나오긴 했는데 가서 재밌게 놀면은 사실 거기 회원권을 끊어가지고 하면은 더 저렴하다고 해서 하는데 그게 1회에 37,000원이에요. 그래서 오늘 웬만하면 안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완전 잠에 들어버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원래는 그 카시트에서 꺼내면은 깨는데 깨지도 않고 지금 곤란하네. 일단 가서 가보고 가도 안 깨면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깼는데 상태가 매우 안 좋은 상태. 어떡해, 어떡해.
서은아, 너보다 더 애기 같아.
<laughs> 그런 것 같은데?
몇 개월이에요?
여기 위에 뿅 올려보세요. 요 위에. <gasps> 우와, 잘했다. 엄청 잘했다, 의준이.
가벼워서 물에 둥둥둥 떠다니지. 붙어라, 야!
오, 거기다 넣어봐야지. 그렇지. 오고 잘 넣는다.
야, 용, 용.
잘하고 있어.
네모, 네모, 붙어라, 야!
그렇지.
좋아, 오케이. 이번엔 주황입니다.
잘했어.
주황. 오, 이 나와라. 오, 나온다, 나온다.
슝슝슝슝슝슝.
주룩, 주룩. 오, 신기하다.
엄마 여기도 뿌려줄까? 슈.
응, 이것도
노란색?
주황색이? 슈.
손아 여기다 쏟아봐.
여러 가지 색깔도
봐.
우와,
써보십시오.
봐.
엄청 길게 했다. 엄마 멀어.
손아 이거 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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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이, 어이, 그지?
우와.
어디로 들어갔지?
초록색도 보여줄까?
이거 봐. 그거 봐, 이거 봐. 손아 노란색.
어, 이제 발 위에 떨어졌다, 그지?
어.
어?
손이.
맞아.
그렇지. 여기다가 해볼까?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옳지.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서원에서도, 그치? 거기도 다
그렇지, 그렇지,
구름, 구름.
쓰겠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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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동차도 갑니다. 이쪽으로 잡고 하겠습니다. 물감을 톡톡톡 해서 여긴 잔디도 있어요. 그렇지. 어구, 잘하고 있어요. 오늘 예방접종을 하러 왔습니다. 아직까지 아주 의젓함. <laughs> 귀여워.